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오늘은 다가구를 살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 생각을 좀 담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내가 다가구가 왜 필요한지, 왜 살려고 했는지 그거부터 생각하는 게 먼저입니다. 제 경우는요, 월세 흐름이 필요해서 했다 이렇게 좀 단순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것뿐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서울에서 부산으로 내려와서 이제 살게 됐잖아요. 결혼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내 고향이 아니고 이쪽 지역에 또 이방인이라는 생각이 많아서 적응을 잘 못했어요. 그러면서 내가 어떤 일도 안 하고 가정주부로 있다가 그 다음에 중개사 자격증을 땄거든요. 중개업소를 차린 게 아니고 소속공인 중개사로 들어갔어요. 제가 그걸 해보니까 적성에는 잘 맞았어요. 맞는데 중개업소를 내가 직접 차려서 소장이 되지는 않았거든요. 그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그러면 좀 리스크가 따르잖아요. 안전하면 하겠다 약간 이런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을 반만 담근 거죠. 아마 그 태도가 일에도 녹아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완전히 이걸로 생계를 해야 된다, 먹고 살아야 된다 막 그렇게 달려드는 사람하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결과가 아예 틀린 것 같아요. 그 경험이 있어서 그거를 실패했다는 그런 자괴감도 있었고요. 부동산 투자를 오랫동안 해왔거든요. 결혼하고 처음 초기부터 했으니까 그때 아파트를 되게 여러 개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노후 걱정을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뭔가 준비가 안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현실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다가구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현실에 불만이 없다, 그냥 뭐 이대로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사실 그 정도 마음 갖고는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보다 나아지고 싶고 뭔가 개선하고 싶은 분들이 했으면 좋겠어요. 왜 이제 결정을 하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노후 준비를 한다는 거는 벌써 내가 인생을 한 중반부 이상 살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기에는 너무 인생이 아깝습니다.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기간이 한 30년? 결정을 해서 뭐가 되든지 상관없어요. 뭐 다가구를 하시라 이렇게 권유를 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제가 월세를 받는 아파트가 있어요. 근데 아파트를 늘리는 쪽으로 가지 않은 거는 저는 무조건 건물이 사고 싶었어요. <laughs> 그거를 관리를 잘하던 못하던 이제 나는 뭐 건물주 되면은 뭐 다 끝나는 건지 알았으니까 샀거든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뭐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그냥 나는 이 상황이 지금 상황에서 변화가 필요하고 뭔가 나아지고 싶고 그런 분들은 반드시 뭔가를 정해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다가구를 사기로 했다 그러면 남 핑계 대지 마세요. 제 경우를 좀 말씀드리면요, 저는 이제 남편이 반대했어요. <laughs> 남편은 아파트를 사기를 원했고요. 다가구는 제가 이제 100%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사겠다고 너무 강하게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까지 그러면 이제 뭐 막지는 않겠다, 약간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저는 그때 마음이 어땠냐면요, 아파트 사볼 만큼 사봤잖아요. 내가 <laughs> 열심히 안 했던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때서도 쇼부가 안 났는데 또 다시 아파트를 산다? 근데 그때 우리 집에서 이제 사고자 하는 아파트가 뭐였냐면 재건축 이슈가 있는 아파트였고 해운대에 있어요, 그게. 근데 그때 재건축 뭐 안전진단이나 이런 게 들어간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러면 그때로부터 최소 10년을 보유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때 가서 이제 내가 월세 나오는 물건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막막하더라고요. 내가 아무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그냥 상가나 어떤 건물을 산다? 그거가 위험하다는 거를 그때도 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난 죽이 되던 떡이 되던 지금 시작한다 이렇게 하고 이제 혼자 사러 다녔고, 계약날 또 혼자 갔어요, 제가. 보통 이제 다가구 같은 거 계약하는데 여자 혼자 가진 않거든요. 근데 저는 혼자 갔어요. 왜냐하면 내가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알고, 또 이거는 온전히 나는 오늘부터 내가 그냥 완전 관리한다. 남편 절대 손 안 대게 내가 다 할 거다. 이런 이를 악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컨설팅을 해보고 느낀 건데요. 보통 포기를 할 때 배우자 핑계를 많이 대세요. 저는 본인이 진짜 원하면 이제 배우자 얘기가 나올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배우자 의견 무시하고 해라. 그 선한이지 <laughs> 미쳤냐? 이럴 수도 있는데요. 저는 제 사고방식은 그렇습니다. 본인이 확고하면 배우자의 의견이 그렇게 내가 포기할 만큼 영향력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잘해서 설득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재테크라는 게 이제 한쪽이 더 절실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절실한 쪽이 해야지, 아닌 사람한테 너는 왜 안 하느냐, 너는 왜 동조를 안 하느냐 이렇게 하는 거는 집안의 큰 어떤 방향성을 위해서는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한 명이 좀 끌고 갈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주부들도 많으시잖아요. 꼭 남편이 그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니까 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주도적으로 하시면 재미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세입자 중에 여자들도 있잖아요. 그 수리하고 가고 할 때 여자가 출입을 하는 게 훨씬 편하지, 남자 사장님이 오는 것보다 내가 여자라서 못하겠다 이러지 마시고, 그건 스스로의 권리를 박차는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나는 다가구를 하겠다 그렇게 마음을 정하셨다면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공부의 의미가 사람마다 틀린데요. 뭐 경매 영상을 많이 본다, 나는 공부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공부 아니에요. <laughs> 그냥 물건 구경하는 거예요. 경매 영상이나 물건 소개, 부동산에서 물건 소개하는 영상을 보면서 저는 제일 이제 저걸 초보자가 보면 위험하겠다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물건 하나하나 위주로 접근을 해요. 신축이다 좋다, 여기 임대 잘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가구 공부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요. 큰 그림을 먼저 보고 그 세부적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경매나 그런 영상을 보면은 세부적인 물건부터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큰 그림을 안 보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지역 선택에 어떤 잘못 미스가 생길 수 있어요. 저는 그전부터 계속 입지, 입지 했었죠. 거기에 모든 의미가 다 포함되는데요. 입지부터 선택을 하고 그 안에서 물건을 고르는 게 실수가 가장 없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동산을 소유하는 거잖아요. 부동산은 그 토지 지가 상승을 무시를 하면 안 돼요. 그 지가가 상승되는 지역을 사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사서 잠깐 월세만 받으면 된다. 그렇게 이제 짧은 안목으로 부동산을 사시면 이제 그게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너는 지금 그걸 팔아서 돈을 벌었느냐? 매도를 하지는 않았지만 저는 좀 원래부터 장기 보유를 할 생각이었고요. 또 의도하지 않게 우리 지역에 이제 우리 원룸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이 재개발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팔 생각이 없느냐 뭐 이런 전화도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내가 보유한 어떤 빚을 보나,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면 좀 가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게 처음부터 막 의도를 했느냐, 그게 아니에요. 재개발 구역이 잡힌 거는 제가 사고 나서거든요. 그리고 그게 그렇게 빨리 추진이 될지 몰랐는데 빨리 추진이 되더라고요. 다가구가 굉장히 제 주변에 많았는데 재개발 구역에 포함이 돼가지고 다 정리가 되게 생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남은 다가구가 딱 역세권에 있는 그 수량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굉장히 좀 이익을 보게 생겼어요. 투자를 뭐 성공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결국은 좋은 입지를 사야 주변이 개발이 되고 또 그런 이익을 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를 잊지 않으셔야 돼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앞으로 계속 공부가 되도록 말씀을 드릴 생각이에요. 컨텐츠 방향도 이렇게 살짝 얘기를 하자면요. 개별 물건을 막 분석을 해달라, 내가 사는 지역에 좀 와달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이 다가구는요, 물건마다 개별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이 지역 저 지역 가서 다 분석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기본을 가르쳐 드리면 여러분들이 본인이 사는 지역을 어느 정도 분석을 하셔서 아, 내가 마지막에 좀 결정할 때 잘 모르겠다, 뭐 이럴 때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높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떤 경우가 좀 곤란하냐 하면 본인이 다가구를 살지 말지 그거조차도 결정이 안 됐는데 의뢰를 하시면 이제 그거는 100% 효과가 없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기본적인 공부가 너무 안 된 상태에서 또 의뢰를 한다? 그것도 효과가 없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그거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컨설팅 같은 것도 서로 어느 정도 맞는 경우에만 할 거고요. 좀 그 기간이 숙성이 필요한 것 같아요. 다음은 채널을 골라서 시청해라. 내가 보는 유튜브는 거의 내 인간관계, 내 세계관을 형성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제 예를 좀 들어드리면요. 저는 정말 이제 방구석에서 <laughs> 자기 개발을 한 사람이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 굉장히 나에 대해서 불만이 있고 자괴감이 많은 상태였거든요. 난 진짜 이렇게 좀 잘하는 것도 없고 뭐 해놓은 것도 없고 돈도 못 벌고 뭐지? 막 이런 자괴감에 빠져 있을 때 내가 변하고 싶으니까 막 유튜브 채널을 볼 때 굉장히 막 자기개발 이런 걸 많이 봤거든요. 또 내가 되고 싶은 사람 그런 쪽의 영상을 많이 봤어요. 저 사람들처럼 되고 싶다, 자기개발 할 수 있어, <laughs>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집어넣었었어요. 다가구를 사고 나서 내가 막 운영하면서 힘들 때 어떤 거 봤냐면은 막 외국에 이렇게 이민 가가지고 막 힘든 사람들 있잖아요. 그 자기 언어도 안 통하고 막 그 타 민족 있는 곳에 가가지고서도 막 열심히 사는 사람, 그런 영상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보면서 나보다 저 사람 더 힘든데 이겨내네? 막 거기서 에너지를 내가 얻었거든요. 어떤 영상을 보다가 그 채널 주인이 굉장히 마인드가 부정적이다 그러면 가차없이 구독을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또 남을 자꾸 평하고 비난한다, 가차없이 취소했습니다. 내가 앞으로 잘 될 거다, 발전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해도 다음날 일어나면 마음이 약해지는데, 그래서 그런 건 다 구독 취소하고 안 보고 막 이랬어요. 제 영상을 보고 뭐 리치님은 긍정적이다, 맨날 좋다, 기분 좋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려고 굉장히 노력했어요. 저는 노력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몸에 좀 배인 것 같아요. 지금은 항상 좀 평상심을 유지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해요. 그러니까 기분에 up down이 많이 안 생기도록 노력을 하거든요. 다가구와 관련된 사람들을 만날 때는요, 기분을 딱 좋게 만들어서 사람들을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입자한테 전화가 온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받아요. 딱 쉬고 누구씨 바로 이렇게 받아요. 왜냐하면 여보세요? 무슨 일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어떠세요? 주인이 벌써 태도부터가 좀 다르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클레임을 제기하려고 했다가도 좀 더 이렇게 순화해서 얘기하고 그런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리고 어떤 내가 하는 말이나 표정이나 이런 걸 상당히 주의하는 편이에요. 맨날 그러고 어떻게 사느냐, 살 수 있어요. <laughs> 몸에 배입니다. 처음에 한 1년 정도만 신경 쓰면 몸에 배이는 것 같아요. 다음 얘기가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라 그런 내용이었는데 댓글을 보고 좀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 상황에 다가구를 사도 되느냐, 또 요즘 시국에 사도 되느냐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뭐 항상 불안정했던 거 아닌가요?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너무 지금 꼭 해야 돼, 너무 편안해 이런 적은 없었어요. 항상 어떤 리스크를 안고 하는 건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동산 투자를 한다는 자체가 미래를 좀 긍정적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아파트를 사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오를 게 예상이 되니까 사는 거잖아요. 막 빚투를 해가지고 서울에 있는 사람들 지금 뭐 30억, 40억짜리 아파트를 막 사는데 그게 현금이 있어서 사는 사람도 있지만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사는 거잖아요. 30억에 사는 게 20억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괜찮은 사람 있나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사는 것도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예요. 그냥 다가구를 사는 게 특별히 불안한 건 아닙니다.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모든 투자는 미래를 약간 긍정적으로 보는 마음이 있어야 할 수 있어요. 이게 뭐 나라가 망한다, 세상이 발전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 투자도 하면 안 됩니다. 중간중간에 짧은 그 시기만 딱 보면 등락이 있죠. 하지만 장기 우상향을 한다고 보고 하는 거예요. 현금이야말로 가장 그 장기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현금은 안전하고 아파트는 안전하고 다가구는 불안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그거는 조금 다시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드릴 말씀은 저를 좀 도와주세요. <laughs> 저도 유튜브를 계속 올리고 또 어떤 에너지를 여러분한테서 얻어야 되거든요. 아무 반응도 없고 나 혼자 막 이렇게 떠들어야 된다면 사람이다 보니까 꺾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마음 표현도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이 유튜브를 어떤 수익을 얻고자 지금 하고 있지는 않아요. 제가 목표가 이제 부동산 쪽 전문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려면 나를 알려야 되고 나도 실력을 높여야 되고 그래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어떨 때는 좀 지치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유익한 영상을 올릴 거고요. 또 여러분들도 저를 응원해 주시면 제가 하는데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서로 발전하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